오늘은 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대강절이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절기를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나심을 기다리며 깨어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지금 출애굽기를 연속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20장에 들어와서 10계명을 연속해서 강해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6계명에서 10계명까지는 전부 다 하지 말라, 하지 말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소위 금지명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제6계명은 인간의 생명의 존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제7계명은 부부의 순결함이 얼마나 중요한가, 또 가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제8계명은 인간이 수고하고 땀 흘려 얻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또 재산을 건강하게 다루고 관리하도록 명령하는 것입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제9계명은 내 명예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명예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10계명 이웃의 집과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웃의 인격과 소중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계명입니다. 하나같이 다 부정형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지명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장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 이 땅에 있는 것 모든 것 먹을 수 있다. 에덴 동산에 있는 것 모든 것 먹을 수 있다. 또 모든 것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또 내가 너에게 준 자유의지를 가지고 너가 뭘 해도 다 괜찮아. 그러나 단 한 가지만은 하면 안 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따먹으면 안 돼. 아담아, 너는 창조주가 아니라 피조물이야. 너에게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할 사명이 있어. 너 이걸 늘 깨닫고 순종해야 된다 라고 창세기 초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거 보면 여기서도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금지 명령을 주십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따먹지 말라라고 금지 명령을 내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금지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억압하고 노예처럼 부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 게 아닙니다. 오히려 금지 명령은 인간이 창조된 세계에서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금지 명령입니다. 할렐루야. 인간이 창조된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금지 명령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의 안전장치와 같은 겁니다. 안전장치. 이 땅에서 우리가 복되게 살아가기 위한 안전장치로 주신 것이 금지 명령이다. 첫째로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생명을 존중히 여겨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 창조해 놓고 그 안에 있어야 될 것들을 다 있게 하고 마지막에 누굴 만들었죠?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할렐루야. 이 세상 모든 걸 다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귀한 인간이, 귀한 생명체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으로, 즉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타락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끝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에 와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버린 비참한 상태에 놓여있는 인간들을 다시금 회복시키고 다시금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십니다. 할렐루야. 그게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갈보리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게 하심으로 죽은 것 같은 우리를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귀한 생명이 되게 만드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은 아주 귀한 존재입니다. 아직 이 땅에서 예수를 모르는 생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귀한 존재들입니다. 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까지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살려낸 생명체입니다. 믿으십니까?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이 가장 아끼고 귀히 여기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제6계명은 너무나도 당연한 계명입니다. 인간 생명을 경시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는 무서운 죄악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임의로 할 수 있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살인이나 자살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을 강탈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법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이 계명에는 몇 가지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첫째는 국법에 의해서 사형을 선포하는 것은 이 6계명의 예외 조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살인자는 죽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2절 14절 보게 되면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우리가 구약의 도피성이라는 제도를 알고 있죠. 사람이 정말 전혀 죽일 의사가 없었는데 안타깝게도 이런 사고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빨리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면 이제 그 안에서 재판도 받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제 살릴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의로 죽인 사람은 아무리 도피성에 피해가지고 제단뿔을 붙잡고 있더라도 끄집어내서 죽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각 나라에도 국법에 사형제도가 있습니다. 물론 없는 나라도 있겠지만 이렇게 국법에 의해서 사형을 선포하는 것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의 예외 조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는 의로운 전쟁으로 인한 살상입니다. 실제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정당한 이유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일에 많이 관여하고 있고 많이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성경을 못 믿겠다고 교회 안 나겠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맨날 전쟁하고 잡아 죽이고 뭐 이러면서 무슨 사랑 얘기하고 안 맞는다 그러면서 전쟁으로 사람 죽이는 거 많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안 믿겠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정당한 이유 때문에 방어를 하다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곳에 있는 백성들을 내쫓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침략 전쟁을 방어하기 위해서 하는 살인행위, 이건 피할 수가 없다고 예조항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을 전범이라고 하진 않지만 러시아의 푸틴은 전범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평화롭게 살고 있는 백성들을 강제로 침공해서 살인하고 있습니다. 그건 살인이에요. 그러나 우크라이나의 백성들은 생존하기 위해서, 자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러시아의 병사들을 향해 포를 쏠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의로운 전쟁으로 인한 살상은 예외조항입니다. 세 번째는 정당방위를 하는 경우에도 예외조항에 해당이 됩니다. 챗GPT에 보니까 정당방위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각적 위험이 있을 때에 가해자가 자신이나 타인에게 임박한 신체적 상해나 사망의 위험이 있다고 합리적 근거가 있을 때에 취하는 행위가 정당방위라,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 전에 그 인디애나인가요? 남의 집 벨을 잘못 눌렀다가 총에 맞아 죽은 친구가 있었어요. 물론 이것은 정당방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만은 이런 모습에 지금 위험들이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당방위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의 예조항에 해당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할 수만 있으면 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할렐루야. 그죠? 국가의 사형법에 의해서, 전쟁에 의해서, 정당방위에 의해서까지라도 살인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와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제6계명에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뭐냐? 생명의 소중함을 알라는 겁니다. 살인은 형제를 죽이는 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하고 또 귀하고 값진 것을 없애게 하는 흉악한 행위가 바로 살인입니다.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6계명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럼 살인의 종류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째는 직접 살인이 있습니다. 직접 살인. 성경적으로 예를 들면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장면을 기억할 겁니다. 가인은 시기심과 질투심 때문에 자기 동생을 살해했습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이에요. 직접 살인은 폭력에 의해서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직접 살인입니다. 뉴스를 보면 우리는 매일같이 이런 뉴스를 듣게 되고 보게 됩니다. 즉 지금도 폭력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한국에 있는 분들은 우리가 시카고에 산다 그러면 걱정을 많이 합니다. 왜? 제일 총기 사고가 많이 나는 곳이 시카고예요. 1년이면 하루 이틀 빼고는 매일같이 총기 사고로 사람이 죽습니다. 그게 시카고예요. 뿐만 아니라 자살도 살인의 일종입니다. 직접 살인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자기 생명을 망치고 있고 또 현실과 부딪힐 용기가 없어서 자살함으로 인생을 포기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살하는 행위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에 직접 살인에 해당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는 자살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세 가지로 말합니다. 자살은 자연이치에 위배된다. 둘째, 자살은 공동체에 대한 제약이다. 제가 한국에서 목회할 때에 이 배밭 농사를 짓는 가정인데 저희 교회 부부가 같이 나왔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농사가 힘들어서 그랬는지 부부간의 갈등 때문에 그랬는지 남편이 농약을 먹고 자살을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 아내와 아이들이 완전히 가정이 파괴되고 완전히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을 생생하게 봤어요. 생생하게. 자살은 공동체에 대한 제약입니다. 자기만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살은 하나님의 대권을 침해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는 자살은 하면 안 된다고 강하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직접 살인은 태아를 살해하는 낙태 행위입니다. 이 계명은 상당히 좀 미묘한 문제가 있어서 거론하기 쉽지 않습니다만은 태아도 분명히 생명체임을 우리는 압니다. 요즘은 그 왜 검사를 받으러 가면 아이가 숨쉬는 소리가 캉캉 다 들리잖아요. 분명한 생명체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 생명을 빼앗을 권리가 없습니다. 피임법을 쓰는 것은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지만 이미 생긴 아이를 낙태하는 것은 10계명의 제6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에 해당이 된다는 것을 우리 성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낙태살인에 대한 것도 예외조항이 있습니다. 산모의 생명이 위태로울 때에 이 아이를 계속 품고 있다가는 산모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의 위협이 있을 경우에는 예외 조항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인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은혜로 임신한 것이 아니라 강간으로 인해서 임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아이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는 함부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외 조항으로 우리 감리교단은 다루고 있습니다. 산모의 생명이 위험하거나 강간에 의해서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된 이런 경우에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의 예외 조항으로 우리 교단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간접살인입니다. 직접살인이 폭력에 의한 살인, 자살 혹은 낙태라면 간접살인이 있습니다. 간접살인. 여러분, 대형 버스 회사에서 버스 정비를 잘못해가지고 버스가 가다가 브레이크 고장나서 도로변에 있는 많은 사람을 치어 죽였다면 이건 간접살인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아, 나는 잘못이 없어. 너, 이것은 분명히 간접살인입니다. 음식점에서 부주의로 음식을 잘못 만들어서 식중독에 걸려서 많은 사람이 죽거나 상해를 입게 만든다면 그것도 간접살인입니다. 1994년에서 2011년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습기 살균제를 팔았는데 그것이 물과 같이 섞여서 밖으로 나오면서 사람의 폐를 망가뜨리는 나쁜 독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심각한 폐질환에 걸리고 사망을 일으키는 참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선전을 이렇게 했습니다. 살균율 99.9%, 아이에게도 절대로 안심, 이러면서 물건을 팔았어요. 그런데 그 가습기 습기를 마셨던 많은 아이와 사람들이 폐질환과 실제로 죽는 자들이 수없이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간접살인입니다.
구약 성경에도 다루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1장 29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사람이 소가 있는데 이 소가 사람을 잘 들이받아요. 그걸 알면서도 이 소를 관리를 안 해가지고 지나가는 사람을 받아서 죽였다. 그럼 어떡하라고요? 그 소와 그 주인도 같이 죽여라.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간접살인도 살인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심리적인 살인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 22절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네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구약의 말씀들은 어떤 결과에 의해서 살인이라고 판정을 했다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그 마음의 그 원인에 의해서 살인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살해했을 때도 죽이기 전에 아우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4장 5절 6절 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기 전에 마음에 먼저 분이 있었어요. 그 분 때문에 동생을 죽이게 되는 거란 말이죠. 이게 심리적 살인이라는 표현이 그래서 나옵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분노나 증오심이나 원한이나 복수심 같은 것들은 우리의 살인죄로 이끄는 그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람을 죽이는 행위가 우리들의 이런 마음에서부터 원인이 되어져서 살인죄를 짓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로 하는 살인이 있습니다. 말로 하는 살인. 오늘 본문 22절에 5장, 마태복음 5장 22절에 보면 중반에 이런 말이 나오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힌다. 이 라가가 뭐냐? 유대인들이 욕할 때 쓰는 말이에요. 우리 한국말로 굳이 번역한다면 바보라는 말이에요. 네? 옆에 있는 사람을 보고 형제를 보고 바보라고 한다. 말로 살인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 22절 하반에 보게 되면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미련한 놈이다. 남의 인격을 무시하고 저주하는 것도 살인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직접 살인, 간접 살인, 심리적인 살인, 말로 하는 살인, 이런 것들이 다 살인행위와 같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떻게 우리가 지킬 수 있을까 하는 문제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바른 인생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살인하지 않으려면 바른 인생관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가장 피비린내 나는 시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는 20세기에 들어와서 이 세상 사람들이 유물주의 사상에 빠져들어서, 즉 만물의 근원을 물질로 보는 그런 사상에 물들어서 모든 것을 그렇게 봅니다. 그러다 보니 짐승과 사람이 다 물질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유물주의 사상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더 살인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고 많은 철학자들은 또 많은 인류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 인간이 물질적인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물질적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특별히 영혼이 우리 인간에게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적 인생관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됩니다. 기독교적 인생관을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 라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 기독교적 인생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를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고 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뭘 하며 살아야 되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게 기독교적 인생관입니다. 이런 인생관이 있는 사람은 함부로 살인할 수 없습니다. 자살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려야 된다라고 봅니다. 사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기 참 어렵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실 때만이 증오심은 물러가고 죄악의 마귀의 역사가 우리 마음속에서 떠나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될 때에 우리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킬 수 있다고 봅니다. 마지막 하나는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겁니다. 사실 원수를 사랑한다는 게 쉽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강조합니다. 왜? 우리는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과 원망과 이런 게 들어올 때에 살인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걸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계명을 실천하는 방법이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증오나 분냄이나 싸우는 마음을 버리고 인내하며 사랑으로 화목해 나갈 때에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킬 수가 있다 라고 외쳤습니다. 로마서 13장 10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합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사랑이 율법의 완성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율법 계명의 완성이 사랑하는 겁니다. 내 이웃을 적극적으로 사랑할 때에 우리는 이 계명을 지킬 수 있고 완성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제6계명의 핵심은 생명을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이 존엄하고 가치가 있고, 특별히 그 존엄한 생명의 주권자가 누구냐? 하나님이다. 우리 생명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누구다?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이걸 분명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이 땅에 있는 가치 있는 존재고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고요. 하나님이 심심풀이로 우리를 만든 거 아닙니다. 걸작품으로 가장 사랑하고 아끼며 귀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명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또 죽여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살인이나 또 자살이나 낙태나 학대나 폭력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금하는 말씀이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 속에 포함되어 있다고 봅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